Hey, 안녕하세요. 배트맨입니다. <laughs> Hi, yo go. What's up, man? 배트맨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제 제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굽신굽신. 예, 배달의 히어로 날개를 뿌리면서 배달을 마치고 배트맨과 함께 하는 방송을 1인 방송, 대한민국 넘버원 지존 방송. 예, 빠르게 진행합니다. 모기가 달려들어가지고, 예, 여기도 모기 지나간 것 같죠? 아, 불길하다. 예. 자, 비트와 함께 오늘의 착상, 오늘의 발상, 오늘의 기상. 내일 기상 빨리 해야지. 기상, 이상, 상상, 상상력의 나래 랩비트와 함께 댄스 레슨 비보이 탐락 2 버전 들어갑니다. So, yeah, yo. 남들을 부러워하면서 본인은 실천도 안 하는 습관 속 미래가 보이지 않아. 다 남의 것이 좋아 보여. 이쁜 여자 볼 때 탐이나 탐심을 버려. 그것으로 인해 모든 전쟁이 시작되어 지금까지 와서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생각이 없는 킬러. 서로를 위해 사는 사람 없이 다 자기의 주관적인 모습으로 남을 판단해. 한 사람만 위한 사람 찾기 어려운 이미 젖 같은 세상으로 흐르는 가운데 음악 속 비트에 맞춰 내가 굳이 남을 따라했어. 쇼미더머니 같은 데 나가서 내가 잘 나가봐야 뭐해. 44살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하지만 난 곧 좌절하면서 쓰러지지 않아. 절대 쓰러지지 않아. 나의 건강과 내 미래, 내가 해야 할 것들, 작은 작은 소박한 꿈이 있어. 람보르기니 파가니 후웨이라를 보면서 저 새끼 부모들 얼마 잘 나가서 저 차를 탈까 이런 상상을 하는 발상 자체가 너무나 악의적이야. 열심히 살면 다 모두 다 슈퍼카를 타고 자기 자유 부러워하면 지는 세상. 이겨 뛰어넘어 네 자신을 뛰어넘어 가자.
자, 3락 2는 쿵짝 했잖아요. 쿵짝, 쿵짝. 자, 쿵짝짝, 쿵짝도 가능하고, 쿵짝짝, and one, and two. 너무 어렵다. And one, and one. 네, 여기 찰 때도 shaking. Shaking 잘해, shaking. Shaking. 벌써 끝난 거야? 아, 너무 짧잖아. 아, 형 너무 짧다. 이걸로 킬러. 가자. 요 킬러. 배트맨 찾았어, 드디어. 아이씨, 손이 안 된다. 아씨, 정결 왔습니다. 어깨 왜 이렇게 안 돌아가지, 요즘? 아, 이상하네. 제 어깨가 너무 안 좋습니다. 이게 됐었는데, 아, 어깨가 지금 안 좋네요. 아, 그동안 무리한 동작으로 인해서 좀 더 어깨가 풀리면 하겠습니다. 세노카이스 in my best. 하태봉 베스트였다. 자, 치킨 먹으러 가자. 아, 치킨 두 마리. 아, 진짜. 두 마리 치킨.
감사합니다. Yo, what's up? 하태봉은 간다. 즐거웠어. 오늘 하루 감사.